오늘도 예배하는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드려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그렇고 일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좋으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그래서 성경에 말씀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들을 만들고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아멘.
살아계셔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들을 아시고 모든 것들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아멘.
우리는 사실 예수를 믿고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우리 마음속에 또 우리의 삶 속에 체험했기 때문에, 그런 믿음의 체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이 시간 코로나로 인해서 감염의 위험이 있는 교회에 매주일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것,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내가 깨달았기 때문에, 체험했기 때문에, 믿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 한 주간 아주 놀라운 그 체험이 있어요. 지난 목요일 날 저희 GMP 선교본부에서 지하실 창고를 정리한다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좀 보내라고 그러더라고요.
여기가 왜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갔어요. 가가지고 창고를 들여다보니까 창고에 모양 잔뜩 먼지가 가득하고 안 쓰는 물건들 뭐 잔뜩 쌓여있는 거예요. 이제 간사들도 있긴 있는데 저는 같이 그것들을 다 드러내고 치우고, 그리고 이제 아주 낡고 오래된 이 장, 뭐 가구들, 뭐 책꽂이 이런 거, 그것도 다 들어서 올리고 막 이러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일을 했어요.
선 잘 보여.
근데 그렇게 일을 하는데 땀이 너무 나니까 막 이 이마에서 흐르는 땀이 눈으로 막 들어가고 눈이 따갑고, 그러니까 자꾸 일하다가 말고 이렇게 비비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점심 먹고 났는데 앞이 뿌해가지고 안 보여. 그리고 약간 여기가 뭐가 있는 것이 좀 불편하긴 한데 어쨌든 앞이 잘 안 보이는 게, 그래서 화장실 가서 닦아서 봐도 그냥 뿌연 거예요. 자, 이게 다시 백내장이 왔나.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 어쨌든 일을 마치고 와야 되니까 일을 끝내고 차를 운전하고 딱 집에 올려는데 이게 앞이 뿌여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간신히 그냥 운전을 해가지고 이제 집에 왔어요. 와가지고 잠깐 시간이 있어서 인공 누액도 넣어보고 그다음에 또 물로 씻어도 보고 그러는데도 증세가 뭐 여전히 똑같아요. 그런데 이게 여기 이 안에 막 뭐가 들어간 것 같이 따끔따끔따끔 하면서 막 쓰리고 아프기 시작하는데, 야, 이거 말을 못하겠고. 그래서 장례식장 갈 일이 있어가지고 또 장례식장 갔다가 그 다음에 할 수 없이 이제 약국을 들러서 약국에서 이제 안약을 사가지고 왔어요. 와가지고 혼자서 누워가지고 그냥 안약을 계속 넣고, 그 다음에 그래도 안 돼. 그래서 또 화장실 가서 세수대에다 물을 받아가지고 머리를 쳐박고 그냥 눈을 깜빡깜빡 깜빡하면서 이제, 아, 이 안에 뭐가 들어갔으면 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도 또 안 돼. 그래가지고 인터넷으로 또 찾아봤어요. 눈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때 빼는 방법. <laughs> 그래가지고 혼자 끙끙거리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새벽에 아버님 이제 이 산소를 개장을 해가지고 그걸 이제 화장을 해서 납골 묘를 만들고 어머니 화장한 거하고 같이 이제 모시도록 그렇게 돼 있는데, 그 묘지에서 날짜를 잡아준 게 이제 어제, 금요일 날 날짜를 잡아가지고 8시까지 오라는 거예요. 그래 어떻게 할 수 있지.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6시에 이제 가는데 눈은 뻑뻑하고 약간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어제 밤부터 낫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낫나 보다. 그래서 이제 딱 차를 타고 운전하고 가는데 소사역 지나서부터 눈이 따가워가지고요. 눈을 뜰 수가 없는 거야, 이쪽 눈을. 이쪽 눈으로 이제 제대로 보이는 게 이쪽 눈이 아파가지고 따갑고 아프고 막, 와, 그래가지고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하면은 조금 괜찮고 이렇게 하면 또 막 따갑고, 야, 그래가지고 한쪽 눈으로 이렇게 하고 운전하면서 이제
<laughs> 보기 좋네요.
근데 가긴 가야 되겠고, 우리 형님네랑은 벌써 이미 저 거금도에서 올라오고 있고 8시까지 가야 되는데, 그냥 가면서 야, 도저히 못 갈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할 수 없다. 이거 돌아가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해야지. 이대로 뭐 괜히 갔다가 오는 길에 괜히 큰일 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가야 되겠는데, 또 한편 마음으로는 아니야, 오늘 꼭 가야 돼. 그냥 가다가 이제 저 외곽순환도로를 이제 탔어요. 외곽순환도로 타고 이제 쫙 가면서 이제 차 안이니까 어때요? 쥐야! 쥐야!
막 이제 주님을 부르고 막 기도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 나 이 눈 빨리 고쳐주세요. 눈에 이물질이 들어간 거 빠지게 해주시고 아프지 않게 해주시고 오늘 거기까지 갔다 와야 돼요. 하나님 고쳐주세요. 막 그러면서 이제 주여 주여 그러면서 이제 가는 거야. 가다가 졸음 휴게소라고 있어요. 중간중간에. 그죠? 졸음 휴게소 거기서 잠깐 내가 눈을 좀 이렇게 감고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졸음 휴게소 차를 대고 누가 눈을 감고 잠깐 있었어요. 한 5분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또 가려고 운전을 하려고 눈을 딱 떴는데 여기에 모래알이 박힌 것처럼 막 따갑고 막 불편하던 게 괜찮아 이렇게 해보니까 그리고 이게 화면이 뿌옇던 게 다시 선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근데 아유, 야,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오늘 성경에 뭐라고 말씀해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시잖아요. 부르짖는 거 언제 부르짖어요? 어려울 때, 힘들 때, 절박할 때, 방법이 없을 때 부르짖잖아. 그 전까지는 내가 이것 해보고 저것도 다 해보는 거야. 주여가 안 나와요. 기도해도 그냥 하나님 나 이거 눈 불편한데 좀 고쳐주세요. 이 정도지 주여가 안 나온다니까요. 내가 너무 힘드니까. 이제는 방법이 없으니까 마지막이니까 어떻게 해요? 주여가 나오는 거야. 주여 하고 부르짖는 그 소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들으셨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그리고 또 크고 놀라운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즉각 응답하시는 놀라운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들의 삶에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을 먼저 찾아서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우리가 전혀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오랫동안 남북의 통일과 북한의 복음화를 위해서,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새벽에도 기도하고 밤에도 기도하고 모이면 기도하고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뭐라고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남북의 통일과 북한의 복음화 이 일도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세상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전하고 기도해 기도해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